일. 불을 끄는 것은 사랑의 반대가 아니다. 방 안이 싸늘했다. 그녀는 일부러 장작을 넣지 않았다. 우리는 종종 누군가가 불을 끄면 그를 냉소적인 사람이라 오해한다. 하지만 삶에서 불을 끈다는 것은 때때로 내가 더는 연료가 되고 싶지 않다는 선언이다. 사랑의 반대는 증오가 아니라 소진된 나 자신을 회복하고자 하는 의지다. 이해받지 못한 감정이 오래되면 사람은 그 감정을 숨기는 것이 아니라 없애버리는 선택을 하게 된다. 그녀는 난로를 껐다. 그건 모두를 미워해서가 아니라 더 이상 아무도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다는 느낌 속에서 자신을 꺼내기 위한 첫 행동이었다. 이 타인의 말투에 자라난 존재들. 엄마 집 왜 이래? 추워. 그녀는 그 말에서 남편의 어조를 들었다. 사람은 타인의 언어로 자란다. 특히 어린 존재는 말보다 말투, 의미보다 권력을 먼저 배운다. 아이에게 어머니란 살아있는 인간이 아니라 종종 아버지의 말투 속에서 조각난 기능의 총합으로 주입된다. 그녀는 아들의 목소리에서 자신을 인간이 아닌 불편함의 원인으로 여기는 방식을 감지했다. 그는 따뜻함을 요구하면서도 그 따뜻함을 내는 사람의 감정은 고려하지 않는다. 이런 방식으로 아이는 자기 불편함을 해결해주는 존재에게 감사 대신 경멸을 배운다. 삼. 엄마라는 이름의 무기. 우리는 종종 엄마라는 단어를 정서적 방패와 책임의 대명사로 사용한다. 엄마니까 이해해야지. 엄마가 이걸 왜 못 받아줘? 이 단어는 사랑을 뜻하는 동시에 희생을 강요하는 도구로 변질되기 쉽다. 그녀는 매일같이 이 호칭 안에서 익명화되었다. 그리고 그것은 한 개인의 이름을 지우는 가장 완벽한 방법이었다. 이름을 잃은 사람은 반항조차 할 수 없다. 이해받지 못하는 고통을 표현할 방법은 침묵뿐이기 때문이다. 사불이 꺼졌을 때 비로소 온도가 생긴다. 이제 내 방은 내가 데워야 해. 그 말은 엄마가 아니라 인간이 한 말이었다. 사람은 어떤 한계를 지나야 자신이 타인을 위해 얼마나 소진되었는지를 자각한다. 그녀는 더는 타인의 온도를 유지하지 않기로 했다. 그리고 아이는 그때서야 처음으로 추위를 감각했다. 누군가의 온기가 당연한 것이 아님을 사람은 온기를 잃었을 때만 배운다. 이것은 교육이 아니다. 이것은 사랑의 조건을 되돌리는 행위다. 엄마가 된다는 건 누구에게나 온기를 주는 사람이 되는 게 아니다. 때로는 불을 꺼야만 온기의 소중함을 남에게 가르칠 수 있다. 오. 비운 자리에 생긴 나. 나는 장작을 창고에 모두 넣었다. 이제 난로엔 무엇도 남지 않았다. 그 속엔 불이 아니라 마지막으로 내버려둔 무관심의 재만 남아 있었다. 아들은 따뜻함을 요구했지만 한 번도 그 따뜻함의 대가를 물은 적은 없었다. 남편은 조용히 외출했고 집은 더 조용해졌다. 나는 이 집에 더 이상 나로서 살아갈 자리가 없다는 걸 느꼈다. 나는 엄마이기 전에, 누군가의 사람이기 전에 불을 피우는 생명체였다. 하지만 그들은 내 온기를 감정이 아닌 기능으로만 사용했다. 식은 난로, 남은 장작, 닫힌 문. 나는 그 틈에서 나를 꺼내기로 했다. 짐은 거의 없었다. 생존만을 위한 작은 가방 하나.
예전엔 아무리 떠나고 싶어도 내가 없어지면 이 집이 무너질까 봐 겁이 났다. 그런데 이제는 안다. 나는 없어도 그들은 계속 존재할 것이다. 하지만 나는 이 안에선 더 이상 살아있지 않다. 엄마 어딜까? 아이의 목소리가 멈칫 걸려 있었다. 나는 대답하지 않았다. 설명은 언제나 무너지는 사람의 몫이었으니까. 나는 문을 닫았다. 타인의 온기를 조율하지 않아도 되는 세계를 향해 나는 다시 처음으로 걸어나갔다. 육. 그들은 불이 따뜻하다는 걸 말했다. 그날은 비가 왔다. 엄마는 임시 거처의 작은 공동 부엌에서 우연히 불을 피웠다. 몸을 녹이려던 행위는 어느새 타인의 몸을 덮이고 있었다. 누군가 말했다. 이 불 참 조용하네요. 뭔가 안심이 돼요. 그 말은 처음으로 엄마의 행위를 쓸모가 아닌 존재로 받아준 언어였다. 그녀는 고개를 들었다. 누군가의 눈동자 안에 자신의 온기가 침묵이 아닌 의미로 머무는 걸 보았다. 낯선 공동체였다. 상처 있는 사람들이 모였고 누구도 타인의 삶을 판단하지 않았다. 여기선 눈물이 없어도 말이 없어도 단지 거기 있어주는 것으로 충분했다. 그녀는 무언가를 깨달았다. 내가 타인을 돌봐야만 존중받는 존재가 아니라 내가 나로 있을 때 타인의 고요한 시선이 피어날 수 있다는 걸. 난로 오늘도 피워주시겠어요? 그들은 해줘서 고맙다가 아니라 함께해서 고맙다는 어조였다. 엄마는 처음으로 자신이 누군가의 필요를 채워주는 도구가 아니라 함께 불을 마주하는 동등한 존재라는 것을 느꼈다. 불은 타오르고 있었고 그녀는 그 앞에서 더 이상 누군가의 엄마가 아니라 자신의 이름을 가진 생명체였다. 칠. 나로서 함께하는 일상. 아침. 책을 읽는 시간. 작은 공동 거실 한편 엄마는 누군가와 마주 앉아 책을 읽는다. 책을 소리 내어 읽는 건 아니지만 페이지를 넘기는 소리와 잊혀졌던 문장 하나가 서로의 시간에 조용히 스며든다. 어머니, 이 부분 너무 좋아요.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의미 없는 언어를 견뎠다. 엄마는 고개를 끄덕인다. 말 없는 고백처럼 그 문장은 두 사람을 묶어놓았다. 점심. 함께 그림을 그리는 시간. 그녀는 식탁 위에 오래된 크레파스를 꺼낸다. 그 옆에서 한 청년이 낙서를 시작한다. 엄마는 무심히 선을 긋는다. 나뭇가지 같고 심장 박동처럼 진동하는 붓질이다. 이거 바람 같네요. 당신 그림은 따뜻해요. 누군가가 자신의 손끝을 바라봐주는 일. 엄마는 그것이 감각을 깨운다는 걸 처음 알았다. 저녁. 함께 음식을 만들며 그녀는 배추를 다듬는다. 옆에서 누군가가 마늘을 빻고 무언가를 양념한다. 서툰 손놀림이 부딪히고 웃음이 튄다. 김치 담그는 건 꼭 과거와 미래를 동시에 안는 기분이에요.
맞아요. 무언가를 숙성시킨다는 건 시간을 견디는 일이니까요. 엄마는 생애 처음으로 자신이 사람들과 나누는 밥상을 만든다는 감각을 느낀다. 그건 혼자서 짓던 의무의 밥상과는 달랐다. 밤. 함께하는 목욕 시간. 공동 목욕실. 엄마는 등을 맡긴다. 누군가의 손이 등을 밀어주며 말한다. 우리 서로 삶에 묻은 먼지를 밀어주는 사이가 된 거네요. 이제 그녀의 몸은 노동의 도구가 아니라 사랑받아 마땅한 존재로서 누군가의 손에 맡겨지고 있다. 늦은 밤. 음악을 함께 듣는다. 그들은 라디오를 튼다. 낡은 스피커에서 낮고 부드러운 음악이 흐른다. 누군가 눈을 감고 고개를 젖히며 이 노래는 엄마 냄새 같아요. 그녀는 웃었다. 그 말이 이 세상에서 들은 가장 깊은 존재의 칭찬처럼 들렸기 때문이다. 사랑의 감각은 사라지지 않는다. 사랑은 보상도 보장도 아니다. 그것은 누구의 약속이나 맹세에 따라 살아남는 것이 아니다. 사랑은 때로 가장 왜곡된 말투로, 가장 엉망인 침묵으로, 가장 불안한 체온으로 남기도 한다. 하지만 사랑이 가능했다는 감각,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아직 인간이라는 증거다. 세상이 우리를 얼마나 잘못 이해하든, 얼마나 왜곡된 관계 안에 우리를 밀어넣든 그 안에서조차 사랑하고자 했던 나는 아직도 조용히 그러나 단단히 존재한다. 그 감각을 잃지 않으려 애쓰는 순간 우리는 이미 다시 살아가고 있는 것이다.